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27일 목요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마은혁 재판의 평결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대부분의 유튜브나 이 정치 평론가들의 생각은 마은혁 임명에 대한 최상목의 태도가 어떻게 바뀔 것이냐, 이거에만 집중하는데 저는 소름 끼쳤습니다. 이 마은혁 재판에 대한 판결문을 보면서 헌법재판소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 그 칼끝이 어디 가고 있나, 마은혁을 임명시키기 위한 판결문이냐, 아니면 그 칼끝이 대통령을 죽이기 위한 칼끝인가. 저는 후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그 이유를 제가 방금 페북에 제가 올린 글을 기준으로 해가 한번 1번 일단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다시 중간중간에 혹시 필요하면 제가 다시 해석을 하거나 멘트를 넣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대통령 최종 변론 2월 25일 이후 바로 이어서 마은혁 재판과 선관위 재판에 대한 선고를 내리는 헌재의 모습은 몹시 기괴하고 음흉하고 소름 끼친다. 한마디로 대통령 죽이기 작전으로 보인다. 단순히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으면 된다의 문제가 아니다. 헌재의 계략이 보인다. 마은혁을 임명시킬 길을 열어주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고 진짜 의도는 대통령을 탄핵 파면시키기 위한 논리를 빌드업하기 위한 기초작업이다. 그것도 8대 0으로 끌고 가기 위한. 제가 이것을 주장하는 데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마은혁의 판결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우리 예상과 달리 한덕수 탄핵이 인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왜 느닷없이 한덕수냐? 마은혁을 얘기하다가 그걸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유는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이라고 평결을 내린 헌법재판소 재판관 8명의 의견. 다시 말하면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최상목, 당신이 지금 위헌이야. 그러니까 임명해. 이들이 내린 평결의 내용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국회가 헌재의 구성권을 침해했다. 다시 말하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음으로써 헌법재판소가 9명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 그걸 방해했다는 데에서는 헌법재판소의 권한을 침해했다는 거예요. 구성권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을 구성할 권한을 침해했다는 거예요. 뭐 그 100%는 동의 안 하지만 자기 식구 챙기기니까 일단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핵심은 그게 아니고 두 번째 이유입니다. 국회의장 단독으로 청구할 권한이 있어. 이건 무슨 얘기냐? 우원식 혼자서 나머지 299명과 함께 국회 본회의장에 앉아서 의결을 거친 게 아니라 혼자서 봉투에다가 국회 권한을 침해했다. 누가? 최상목이. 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음으로써, 국회에서 선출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음으로써 최상목이 권한대행으로서 국회의 권한을 침해했다. 이렇게 국회의장 단독으로 청구할 권한이 청구인 적격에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그렇게 혼자서 나머지 299명을 다 불러가지고 의결을 안 했다 손치더라도 전혀 하자가 없다. 이거는 그렇게 권한쟁의 청구하는 것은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재판관이 5명입니다. 여기에 김형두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문형배, 정정미, 정계선, 이미선, 김형두. 우리 보수 중도 쪽에서는 김형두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기대를 걸었죠. 우리 편일 것이다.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 들어보십시오. 이 5명은 뭐냐 하면은 우원식 혼자 해도 그게 국회를 대표하는 게 전혀 문제없다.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자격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최상목이가 위헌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결을 내리겠다는 거고, 나머지 3사람도 국회의장 단독으로 우원식 혼자 그렇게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는 것은 안 되지만, 청구권이 없지만 2월 14일 국회 보충 의결로 하자가 치유되었다는 의견이 3명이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2월 14일, 2월 10일 최상목의 2차 변론을 끝내고 재판 종결됐어요. 그리고 나흘 후에 국회 본회의장에서 우원식이 헌재에서 귀띔을 해줬죠. 그러니까 서둘러가 너 이거 지금 절차상에 하자가 있어 하고 귀띔을 해주니까 막 서둘러서 뭘 했습니까? 국회 본회의장에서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물론 국민의힘은 참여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192석으로 땅땅땅 했습니다. 이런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비록 재판이 끝난 후에라도, 재판 종결된 후에라도 이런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우원식이 청구권을 행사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처음에 혼자 했다라는 것 때문에 하자가 있었는 것을 의결로서 그 하자를 완전히 치유했다. 이 세 사람도 이런 의견입니다. 저는 그게 더 놀랍다는 거죠. 청구인 적격과 관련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의장 단독으로 청구를 해도 문제가 없다 하는데 5명이나 찬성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찬성한 5명의 논리뿐만 아니라 나머지 3명도 국회의장 단독으로 청구할 권한은 없지만 2월 14일 민주당 단독으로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킨 것으로 청구인 하자는 치유됐다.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제가 이 의견을 들어보니까 유창종 전 중앙지검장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것과 같은 생각을 글로 쓰셨더라고요. 권한쟁의 피청구인 청구인 최상목 대행의 변론이 2월 10일 날 종결됐는데 변론 종결됐다면 재판이 끝났다는 겁니다. 변론 종결 후에 국회에서 야당 단독으로 청구인에 대해 의결해도 청구인의 하자를 치유하는데 문제가 없다. 충분하다. 도저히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논리를 이제 여러분 아까 내가 왜 한덕수 얘기했냐면 이 논리를 한덕수에게 적용하면 국회의장 혼자서 151석 이상이면 권한대행 탄핵도 전혀 문제없다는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온다가 아니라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때 국회의장이 뭐라 했어요? 이거는 국회 151석으로 되는지 200석으로 되는 건 국회의장이 결정하는 거야 하고 192석으로 땅땅 해가지고 한덕수를 12월 27일 날 탄핵시켰단 말입니다. 탄핵소추 결의안을 통과시켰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논리대로라면 헌법재판소의 이 논리대로라면은 한덕수는 적법한 절차에 의해 가지고 탄핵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탄핵 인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죠. 대부분의 유튜브나 뭐 정치평론가들이 한덕수 탄핵은 기각될 것이다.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것이다. 저는 그 둘 다에 다 찬성 안 합니다. 한덕수가 얼마나 큰 카드인데 헌재가 이걸 쉽게 풀어주고 한덕수가 민주당에 얼마나 필요한 중요한 카드인데 한덕수 최상목을 밀어내고 한덕수가 들어오면은 기존에 임명된 두 재판관의 문제에 대해서 이게 합법적이냐 불법적이냐 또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데 왜 한덕수를 빨리 돌려줘요? 그럴 일 절대로 없다니까요. 둘째 이유입니다. 왜 이게 대통령의 목에 칼을 대는 거냐.
최상목 대행에게 마은혁 임명을 압박하면서 이제 마은혁 임명하라고 이 판결을 내렸으니, 선고를 했으니 대통령 탄핵에 대한 선고를 시간을 끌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최상목이가 임명할 때까지 대통령 선고를 질질 끌고 있을 가능성이다. 현재는 지금 3대5 정도니까 최상목만 들어오면은 6대3이 되니까 이 경우에 질질 끌면서 대통령 그냥 선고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대통령에게 변론 재개를 제안하면서 마은혁을 합법적으로 재판관 속에 포함시켜줄 명분을 만들 가능성이 크다. 헌재가 이 짓을 할 거다. 그런 변론 재개를 하면 우리 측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판단하실지는 모르지만 일단 대통령으로서는 지금 박선원 필체에 대해서 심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증인 신문을 하라는 기회를 주면은 고민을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박선원이 지금 체제 뭐 간첩의 우두머리니 뭐 중간자니 한데 저는 우두머리라고 생각하는 거 그 뒤에 반드시 더 상위의 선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박선원 필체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증인 신문이 필요하고 필체 감정을 헌재 앞에서 해야 되는데 이런 시간을 주면은 우리는 이걸 밝혀야 되겠다. 이게 도리어 우리 재판에 유리한지 손해가 되는지를 시간을 일단 끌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받으면은 그러면 증인 신문하라는 언전을 헌재가 베풀어주는 제스처를 쓰면서 마은혁이 재판에 참여하는 시간을 만들어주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마은혁 권한쟁의에 우원식 편 손을 들어주는, 다시 말하면 마은혁 임명에 있어 관련된 국회 권한이 침해됐다고 주장하는 우원식에 대해서 우원식 쪽에 손을 들어주는 이 평결은 궁극적으로는 마은혁 임명 플러스 대통령 탄핵 인용으로 끌고 가기 위한 논리 빌드업, 명분 쌓기로 보인다. 셋째, 마은혁 심판과는 별개지만 헌법재판소의 상식을 초월하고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의 예가 오늘 또 하나 나왔다. 그게 뭐냐면 선관위는 독립적인 헌법기관이라 감사원이 감사할 수 없다는 놀라운 판결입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선관위의 부정선거와 관련된 거와 부정채용에 대한 문제가 너무 심각한 것 같으니까 감사원이 이거 감사 좀 해 하고 대통령이 최재해 감사원장에게 감사를 지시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최재해 감사원장이 그거를 들여다보려고 하니까 민주당이 바로 최재해를 탄핵시켜버린 겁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뭐라고 얘기하면 선관위는 독립적인 헌법기관이니까 감사원이 감사할 수 없다. 이 얘기는 최재해는 당연히 탄핵을 시키겠다는 얘기일 뿐만 아니라 궁극적인 칼끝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을 바로 겨냥한 판결입니다. 그리고 마은혁 임명재판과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전혀 별개 같지만 왜? 어떤 연관성을? 둘 다 그 칼끝이 대통령을 죽이는 칼끝이거든요. 이 대통령이 지금 선관위 부정채용에 대해 감사원이 감사하라고 지시한 부분이 바로 대통령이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헌법 위에 무소불위의 자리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감사원의 감사를 지시하는 것도 위헌이 될 수 있다는 논리를 헌재가 은연중에 내비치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재판관들이 선관위원장을 겸임하는 경우도 많으니 이번 이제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나 조사는 더 이상 지금의 헌법으로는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관들이 나서서 부정선거를 용인해 주어도 대통령은 이에 대한 수사나 감사를 할 수 없다라는 평결을 내린 거나 다름없습니다. 즉 대한민국에서 헌법 위에 군림하는 기관은 오직 헌법재판소뿐이라는 논리로 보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옳다고 하면 옳고 그러다 하면은 그러다. 헌법으로 대통령이 최위의 헌법적인 존재가 아니라 헌법으로 헌법재판소가 최위의 헌법의 최상위의 존재라는 겁니다. 마은혁 선고, 선관위 선고 등을 공교롭게 대통령 최후 변론 이후에 줄줄이 내어놓는 것을 보면 탄핵 인용으로 끌고 가기 위한 논리 구성이나 명분 쌓기처럼 보인다. 저명한 헌법 전문가 혹은 존경받는 율사님들의 뛰어난 논리와 추상 같은 법리적 해석이나 예측이 가끔 틀리는 이유는 결코 그분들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조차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식을 넘어서는 예측 불허한 판결을 헌재가 계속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예측을 이분들도 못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정도에 의한 법리에 따른 반듯한 분석과 반듯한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헌재가 이런 기상천외한 짓을 하는 것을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국민의 50% 이상이 탄핵 불가 기각 그 각하를 부르짖고 있는데 헌재식에는 탄핵 인용의 논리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모습이다. 마은혁 임명, 선관위에 대한 선고, 1987년 개헌에 의해 탄생된 헌재, 육공화국 들어서면서 헌법재판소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더 이상 존재해서는 안 된다. 헌법의 이름으로 불의를 저지르고 헌법의 이름으로 국민 위에서 군림하는 헌재, 이번에 개헌이 되면 반드시 가장 먼저 없어져야 할 조직이다. 그런데 개헌의 기회마저 날아갈 듯하다.
헌재는 오직 자신들의 보심만을 위해 대통령을, 왜냐하면 개헌되면은 대통령을 탄핵 기각시켜서 개헌할 기회를 주면 헌법재판소 없어지면 자기들 목 날라가 일자리 없어지니까 오직 자신들의 보심만을 위해 대통령을 8:0 파면으로 끌고 갈 궤변의 논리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게 제가 오늘 페북에 쓴 내용입니다. 제발 이게 제 혼자서 하는 내피셜에 불과하기를 간곡히 바라면서도 이 글을 썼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보면은 이게 절대 추리소설이 아니라는 겁니다. 헌재가 하는 짓을 예의주시해서 보십시오. 저는 얼마 전에 뭐 LPG 뭐 드럼통인지 뭐를 큰 트럭에 싣고 들어간 것 자체가 몹시 찝찝합니다. 8대 0으로 하고 국민들이 폭동을 일으킬 때 8대 0으로 대통령을 파면시키고 폭동을 일으킬 때 대비해서 위험용으로 견제용으로 방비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준비하나 싶은 생각까지 듭니다. 좋지 않은 뉴스지만 좋지 않은 저의 좋지 않다는 게 긍정적이지 못한 분석이지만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상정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나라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그것을 고쳐주실 분은 오직 윤석열 대통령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3월 1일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난센스 속에서 비상식 속에서 오직 국민이 대통령과 함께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